일 장 이십일 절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들이 가버나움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곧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가르치심에 뭇사람이 그의 교훈에 놀라니 이는 그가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이러라. 마침 그들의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소리질러 이르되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시니 더러운 귀신이 그 사람에게 경련을 일으키고 큰 소리를 지르며 나오는지라. 다 놀라 서로 물어 이르되 이는 어찌미냐? 권위 있는 새 교훈이로다. 더러운 귀신들에게 명한즉 순종하는도다 하더라. 같이 읽습니다. 예수의 소문이 곧 온 갈릴리 사방에 퍼지더라. 아멘. 네, 앞 옆에 인사해 주시겠습니다. 하늘 복 많이 받으십시오. 함께 기도하며 감사합니다. 네, 어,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제 예수님께서 회당에 안식일에 들어가셔서 가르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여기서 회당이라는 곳은 어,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유대인들이 사는 곳곳에 세워졌던 모임 장소입니다. 아, 이를 대부분 해석하는 배경은 어, 유다가 이제 바벨론에 멸망한 뒤에 성전도 파괴되죠. 그리고 나서 성전의 기능을 대체할 만한 곳이 필요했고, 그래서 그들이 모이는 곳에서 예배할 만한 장소가 만들어졌던 것이 회당의 기원입니다. 그렇다고 회당이 안식일에 예배만 드렸던 곳이 아니고 자녀들을 교육하는 장소로도 쓰여졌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함께 삶의 나눔의 현장으로도 사용되었습니다. 그러니 어떻게 보면 오늘날 교회의 모습과 흡사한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회당에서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가르치는 모습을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당시 이 회당의 안식일의 예배 시간에는 회당장의 사회를 봤었는데, 종종 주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말씀을 나눴는데 새로운 교사가 나오게 되면 회당장이 임의로 말씀을 가르칠 기회를 주었다고 합니다. 그런 배경 속에서 예수님께서 지금 말씀을 나누고 계시는 것이죠. 그런데 그 말씀을 듣는 사람들 반응이 오늘 새로 놀랐습니다. 이십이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이 절입니다. 시작. 그 뭇사람이 그의 교훈에 놀라니 이는 그가 가르치는 것이 권위 있는 자 같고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하더라. 아멘. 오늘 뭇사람들이 그 예수님의 교훈을 듣는데 놀랐다 그럽니다. 놀랐다라는 말의 다른 말은 충격을 받았던 겁니다. 어? 우리가 지금까지 들었던 거 너무 다른데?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말씀의 내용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어지는 말씀이 그렇죠. 가르치는 바가, 그 가르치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권위가 있고 서기관들과 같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서기관들은 말씀의 당시의 율법의 전문가들이었습니다. 누구 누구보다도 율법에 탁월한 사람들이었고 지식적으로는 너무나도 권위가 있는 사람들이었던 거죠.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을 보게 되면 회당에 모여있는 사람들이 이전에 느낄 수 없던 권위를 지금 느끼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도대체 무엇이 달랐기에 예수님의 가르침에서 그들은 권위를 느낄 수 있었을까요? 특별히 그 권위는 이십칠 절 말씀에 보게 되면 새 교훈이다 라는 말씀과도 연관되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전에 들을 수 없는 내용을 듣고 있다라는 것이죠. 대부분 서기관들은 이 함께 모인 예배 현장에서 가르칠 때에 이런 내용을 가르쳤다고 합니다. 어, 율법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율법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걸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해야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쉽게 얘기하면 그렇습니다. 우리가 주일 예배는 꼭 빠지지 않으면, 빠지면 안 됩니다. 주일 예배를 드릴 때는 우리 다 정결한 옷을 입고 와야 됩니다. 하루의 기도는 세 번 하셔야 됩니다. 이런 뭔가 율법의 어떤 지켜야 할 행위들을 주로 설명하는 쪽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들의 나름대로 그 자신들의 그래도 레벨을 나누는 그런 개념은 누구의 랍비의 내용을 더 인용하느냐에 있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숱한 가르침의 내용들이 누구는 이렇게 얘기했기 때문에 우리 이렇게 하면 좋겠습니다. 누구는 이렇게 얘기했기 때문에 우리 이렇게 하면 좋겠습니다. 이런 식의 내용이었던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은 그런 서기관들의 진행 방식과는 너무 달라도 달랐다는 것입니다. 이걸 어떻게 우리가 설명할 수 있는 부분들이 내용이 없어서 말할 수 없겠지만 참조할 수 있는 것은 마태복음 오 장부터 칠 장에 보게 되면 산상수훈이 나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그 산상수훈의 결말에도 오늘 이십칠 절의 내용이 나옵니다. 아, 예수님의 말씀이 권위 있는 새 교훈이로다. 서기관과 너무나 다르다. 그러면 우리가 마태복음 오 장에 나온 육 장, 칠 장에 나오는 내용을 보게 되면 예수님의 가르침이 뭐 어떤 내용인지를 생각해 보게 되는 것이죠. 그 특징은 무엇이었냐면 말씀의 본래 의미를 드러냈다는 것입니다. 말씀의 본래 의미. 말씀드린 것처럼 율법이 이렇게 되었으니까 이렇게 해야 됩니다가 서기관들의 가르침이었다면 예수님의 가르침은 이 율법의 의미는 이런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눈에는 눈이라고 하고 있지만 사실은 그 의미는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눈에는 눈이라고 말하고 예수, 말하고 여러분들은 배웠지만 우리는 오리를 가져가면 십리를 가야 되고 속옷을 주라 하면 겉옷까지 줄 수 있어야 되며 또한 우리가 사랑할 수 있는 사람만 사랑한다면 그게 어떻게 사랑이겠습니까? 이런 뭔가 본질적인 이야기를 들으니까 이 사람들이 전혀 새로운 교훈들을 들었다라고 이야기했던 것입니다. 그 내용은 기존에 갖췄던 내용과도 너무 달라도 파격적인 내용이었던 것이죠. 그렇다면 그 내용이 엉뚱한 내용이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미 구약의 말씀에 녹아져 있는 사랑의 정신이었고 이미 구약의 말씀에 담아내고 계신 하나님의 마음이었습니다. 문제는 뭐냐? 서기관들이 문자적으로만 너무 성경을 이해하고 그것을 행위적으로만 이야기하다 보니까 그 안에 담긴 의미가 채 드러나지 못했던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의 가르침은 그 예수님의 스스로의 증언처럼 율법을 내가 파기하기로 온 것이 아니라 율법을 완성하러 왔다는 측면에서 보면 듣는 이들의 입장에서는 아, 그 말이 그 말이었구나.
바로 이런 것이 오늘 그들이 경험했던 새로운 교훈의 내용의 대부분의 내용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것을 한번 보게 됩니다. 이렇게 말씀이 제대로 이해되어지고 해석되는 곳에서 오늘 함께했던 무리들은 놀라고 거기서 뭘 느낍니까? 권위를 느끼는 겁니다. 말씀이 말씀되어지는 곳에 참된 권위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한번 얘기를 해보죠. 어떤 랍비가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여러분 들으십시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대부분이었는 그때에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권위로 그 말씀의 원래 의미를 드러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 식으로 얘기해 본다면 누구 목사님이 이렇게 얘기하셨으니까 우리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런 얘기만 주구장창 했다고 생각해 보시죠. 말씀의 시간에, 설교의 시간에 대부분의 내용들이 인용 구절. 누가 이렇게 얘기하더라. 또 세상은 또 이렇게 말하더라. 그게 아니라 말씀의 본래 의미가 드러나는 곳, 그곳에 참된 권위가 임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권위가 있을, 이런 의미에서 우리가 권위를 회복한다는 것, 우리가 신앙적으로 권위를 회복한다는 의미는 어떤 것일까요? 예수님의 말씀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알고 그것을 삶으로 드러나게 될 때 우리 신앙적으로도 권위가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교회가 권위를 회복하는 건 뭘까요? 똑같은 맥락으로 말씀에 보여주는, 말씀이 원래 의도했던 교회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일 것입니다. 복음서 내내 늘 예수님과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싸웠던 핵심 주제처럼 장로의 유전과 같은 전통이 아니라 성경이 원래 의도했던 교회의 모습이 뭔지를 보여주는 게 교회가 권위를 회복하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 우리 개인적인 신앙이 권위를 회복하는 것, 영향력을 회복하는 것, 말씀이 뭘 의미하는지를 알고 행동하는 겁니다. 우리 가만히 신앙생활 한번 돌아보게 되면 이렇게 해야 되니까 하는 게 더 많지 않습니까? 이렇게 해왔기 때문에 하는 게 더 때로는 많지 않습니까? 그게 뭘 의미하는지를 아는 게 우리에게도 의미가 있고 또 그것을 나타내 보이는 우리 삶에도 오히려 더 영향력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권위가 있는 그 어, 말씀이 말씀되는 것에 회복된 그 권위가 여러분 그 뒤에 어떤 역사를 만들어냅니까? 오늘 이십삼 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귀신이 쫓겨나는 일들을 만들어낸 걸 보게 됩니다. 우리 이십칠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마침 그들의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소리질러 이르되, 이십사 절까지요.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때마침 그렇게 예수님이 가르치신 그 회당에 오늘 더러운 귀신 들린 자가 그 자신의 정체를 드러내면서 아우성을 칩니다. 그리고는 예수님을 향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우리라고 한 표현을 보게 되면 이 사람 안에 들렸던 귀신은 한 존재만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무리였던 것이죠. 그러면서 하는 말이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당신 우리를 심판하러 온 자입니다. 나는 당신이 거룩한 자임을 압니다. 여러분, 이 내용에서 우리는 뭘 봅니까? 악한 자가 예수님을 대적하고 있고 예수님을 향해 저항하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예수님이 거룩한 자, 그 거룩한 하나님이신 줄을 알면서도 전혀 그 지식이 예수 그리스도 앞에 무릎 꿇게 하지 않고 있고 오히려 저항하고 있고 오히려 대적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보여줍니다. 근데 특별히 그 귀신을 더럽다라고 말합니다. 이때 더럽다는 의미는 뭘까요? 볼 때 아우 지저분해 이런 의미가 아닙니다. 보통 우리가 공포영화 같은 데 보면은 귀신의 존재를 상당히 이렇게 뭔가 외적으로만 봐도 혐오스럽게 하잖아요. 그런 의미가 아니라 거룩하신 의미, 하나님의 존재 앞에서는 거룩치, 정결치 못한 존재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악한 자, 악한 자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 귀신이 지금 그 실체를 드러내고 쫓겨나는 장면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렇게 자신의 저항하는 그 모습을 드러낼 때에 이십오 절에 예수님께서 잠잠히 말씀하십니다. 함께 읽습니다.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시니. 그리고 어떻게 됐습니까? 이십육 절 더러운 귀신이 그 사람에게 경련을 일으키고 큰 소리 지르며 나오더라. 여러분, 여기서 예수님이 그 어떤 의식을 행한다든지 주문을 행하지 않습니다. 얄리얄리얄 얄리야숑 뭐 이런 거 하지 않습니다. 그냥 말씀 한마디로 그 권위가 있어 그 악한 자가 스스로 쫓겨나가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참 중요한 사실을 알게 됩니다. 여러분, 맥락을 보십시오. 그 교훈하신 바가 권위 있음을 느끼는 현장에 악한 자는 그 실체를 드러내고 결국 쫓겨나는 모습까지 보여줍니다. 뭘 보여줍니까? 말씀에 말씀되어 그 권위를 드러낼 때에 그곳에 참된 자유가 회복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 개인적으로도 그렇지만 여러분 진짜 말씀이 어떤 의미인지 와닿을 때에 우리를 묶고 있던 생각들의 고리와 또 짓눌렸던 마음의 짐들이 내려놔지는 것들을 경험하지 않습니까? 특별히 오늘 본문에 귀신이 쫓겨났다는 것은 꼭 귀신 들린 자가 귀신으로부터 자유케 되었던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귀신에 붙들려 있다는 것은 마땅히 붙들려 있어야 될 것들에 붙들려 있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귀신에 들려 있다라는 말은 하나님의 권위가 임해야 되고 하나님의 통치가 임해야 될 것들에 다른 것들이 얽고 있고 매여 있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만일 그 사람이 물질에 매여 있고 세상 권세에 매여 있고 부에 매여 있다면 오늘 본문에 귀신 들린 자와 다를 바가 아닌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그런 존재가 말씀의 권위 있는 현장에서 쫓겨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 스스로 증언했던 것처럼 포로된 자가, 눌린 자가 자유케 될 거라고 선포했던 이 말씀이 실현되고 있는 것이죠. 이 말씀을 두고 우리 잠깐 생각해 볼 것들이 있습니다. 오늘 귀신이 쫓겨는 장면을 보게 되면 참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 하나님의 통치가 임한 곳의 모습이 참 다이나믹합니다. 오늘날도 이런 기적을 기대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리 예배 현장마다 날마다 이런 일들이 일어난다면 어떻게 될 거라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기적은 여전히 우리는 존재한다고 믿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떤 분들은 은사가 중지되었다, 기적이 멈췄다 라고 보는 분들도 있고, 더 나아가 이거 자체만을 너무 추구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러나 여러분, 저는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딱 좋은 방향을 제시해 준다고 생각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말씀이 말씀되어 권위 있는 현장에 악한 실체가 드러나게 되고 쫓겨나는 것.
무슨 말입니까? 말씀을 말씀으로 듣는 중에, 말씀이 말씀으로 드러나는 중에 우리의 몸과 마음이 자유케 되는 것. 기적이 목적이 아니라 말씀이 말씀되어진 현장에 자연스럽게 동반되어진 은혜의 현상들. 이게 오늘 우리에게 소망되어지고 바라볼 수 있는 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 목회자로서의 책임감도 바로 그런 것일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말씀되어 되어져 말씀의 의미가 그대로 바르게 드러나서 권위 있게 되어지고 그 말씀 아래 우리 모두가 순종하는 모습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 받으시는 거죠. 여러분, 정말 우리 이런 소망을 한번 가져보면 좋겠습니다. 말씀이 말씀되는 현장에 드러나실 하나님의 임재, 그리고 그 임재가 만들 자유함. 우리를 묶고 있던 것들이 말씀 앞에서 풀리고 우리를 매었고 매어 매고 있고 짓눌렸던 것들이 말씀의 권위 앞에서 끊어지고 우리가 다시 한번 참된 진리의 방향을 따라 살아가는 결단이 있는 그런 은혜의 역사들을 기대해 보게 됩니다. 우리가 주일마다 함께 드리는 예배 현장에 몸과 마음이 아픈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근데 말씀을 듣는 현장에 마음의 짐들이, 마음의 어두움들이 물러가게 되고 자유케 되어지고 회복되어지는 그런 일들을 우리가 한번 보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말씀이 말씀되어지는 현장 속에서 이런 자유함을 한번 맛보셨습니까? 나를 맺고 있는 세상의 것들로부터 그래, 내가 하늘 소망대로 살아가 봐야지. 그래, 내가 하나님 영광을 한번 살아가 봐야지. 귀신 들린 자와 같이 나를 매고 있는 세상 그 어떤 것들로부터 말씀의 권위 안에서 자유케 되어짐을 한번 경험해 보셨습니까? 포로된 자가, 눌린 자가 자유를 얻게 될 거라는 이 말씀이 우리 가운데 경험되어 본 적이 있으십니까? 우리가 함께 기도하는 마음으로 우리의 교회를 위해 기도할 때에 하나님, 주의 공동체를 통해 선포되는 말씀이 바른 의미가 선포되게 하셔서 말씀이 말씀되어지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오늘 이와 같이 권위 있는 말씀이 되어 오늘 악한 자의 실체가 드러나고 자유케 되어진 역사들이 우리 가운데 일어날 수 있도록 기도하며 기대하는 우리의 주안의 가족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을 보면서 또 다시 한번 생각해 보는 것 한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 이십칠 절 말씀 같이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칠 절입니다. 시작. 다 놀라 서로 물어 이르되 이는 어찌미냐. 권위 있는 새 교훈이로다. 더러운 귀신들에게 명한즉 순종하는도다 하더라. 아멘. 여러분, 오늘 이 무리들이 이 권위 있는 말씀의 앞에 드러난 현상을 쭉 보면서 어떤 질문을 받게 되냐면 이런 말씀을 합니다. 이십칠 절에 이는 어찌미냐. 이 무슨 말입니까? 어떻게 해서 이런 일이 일어났지? 이 말의 다른 말은 도대체 예수 당신이 누구시길래 이런 일이 일어난 겁니까? 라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본문의 또 다른 의미는 뭐냐면 예수님이, 예수님이 악한 자를 쫓, 쫓아냈다라는 것뿐만 아니라 그걸 통해 드러낸 예수님의 모습이, 그 정체성이 사람들에게 질문을 던졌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진지한 고민을 던졌다는 것입니다. 도대체 예수님이 누구시길래 이런 일이 일어나는가? 저는 주안의 교회 안에 이런 진지한 질문이 좀 있는지 다시 한번 돌아보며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신자들 안에 일어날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우리가 믿고 섬기는 하나님을 너무 당연시 여긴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늘 하나님이셔, 이게 아니라 하나님, 하나님 되심 앞에 좀 진지한 관심과 궁극적인 구도자적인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도대체 하나님이 누구시길래? 도대체 예수님이 누구시길래? 성령님이 누구시길래? 이런 진지한 질문 앞에 우리 믿음은 깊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을 말할 때에 당연히 믿는 건 없습니다. 회의와 의심과 갈등 속에 뿌리를 내리는 것이죠. 이 말은 바꿔 말한다면 너무 믿고 있다고 하는데 뿌리 없는 믿음은 고민이 없는 믿음인 것입니다. 당연히 해야죠. 당연히 해야죠. 물론 당연히 해야 되는 자리까지 가야 되지만 그 과정에 그것이 자신의 믿음이 되는 시간도 필요하다는 것을 우리는 놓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자녀들을 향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우리 주일학교 애들 안에 일어났으면 하는 마음이 당연히 예수님 믿죠. 이것도 참 중요하지만 예수님이 진짜 누구신지를 고민하는 과정의 열매가 그거였으면 좋겠습니다. 교리적으로 교육받았기 때문에 하는 신앙 고백이 아니라 그들의 인생 속에서 정말 예수님이 누구시지? 누구시길래 자신을 주어 십자가를 주, 자신을 내어주셨다는 것이지? 그게 어떻게 가능한 거지? 그게 뭘 말하는 건지? 그런 질문이 있는 신앙. 그래서 얻어진 답이 견실하여 흔들리지 않는 신앙. 저는 이게 우리 자녀 세대 가운데 일어나면 좋겠습니다. 마땅히 교회 다녔으니까 하는 입술에 맹 교리적인 고백이 아니라 그들 마음속에 질문이 있고 그 질문에 답을 찾는 과정 속에 뿌리 내려진 신앙. 그게 저는 자녀들 세대 가운데 일어나면 좋겠고 주안의 가운데 일어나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 보시죠. 이 현상을 보면서 질문을 던집니다. 이는 어찌미뇨? 이는 어찌미뇨? 도대체 예수님이 누구시길래? 이 질문은 마가복음 내내 우리에게도 묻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도 너무 당연시하는 신앙이 아니라 질문이 있고 그 답을 찾아가는 과정 속에 뿌리 내려진 견실한 신앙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에 좀 고민이 있고 질문이 있고 그리고 그로 인해서 답을 얻고 더 신실한 신앙의 자리까지 서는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회당에서 말씀을 가르치시는 이 현장에서 우리는 무엇을 봅니까? 그 전에 들을 수 없었던 새 교훈, 그 권위가 어떠함을 보았습니다. 뭇 사람들의 마음속에 놀라움을 주었습니다. 큰 충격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내용은 이전에 서기관들로부터 들을 수 없었던 말씀의 본래의 의미였습니다. 말씀의 그 본래의 의미가 드러나는 곳에 놀라움이 있습니다. 자유가 있습니다. 부족하지만 저를 위해서 좀 기도해 주시고 주의 공동체 안에 정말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말씀이 말씀의 본래 의미로 드러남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묶고 있던 모든 것들로부터 자유케 되어지는, 진짜 말씀을 통해 본 하나님의 영광이 있고 말씀을 통해 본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사랑이 있기 때문에 내 삶이 조금 더 자유로워지는 그런 은혜들을 우리가 기대하면서, 그런 신령한 기적들을 기대하면서 우리가 함께 말씀 앞에 설 수 있는 우리 모습 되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권위가 말씀에 말씀됨에 있으면 잊지 마십시오. 내 신앙적인 권위도 직분에 있지 않습니다. 내가 진짜 말씀의 본래 의미를 바로 알고 그것을 삶으로 살아내려고 하는 모습 속에서 드러나는 것입니다. 교회의 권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은혜를, 이런 모습들을 우리가 바로 알고 말씀의 말씀됨을 사모하시면 좋겠고, 특별히 오늘 본문의 뭇사람들이 던졌던 질문, 이는 누구이기에, 이는 어찌미냐, 이런 질문처럼 오늘 신앙에도 질문이 있어서 그 질문에 답을 찾아가는 과정 속에 견실한 신앙으로 세워져가는 아름다운 모습들이 우리 가운데 일어날 수 있도록 기도할 수 있는 오늘의 말씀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삼 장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찬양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의 말씀이라. 광야 같은 세상에 길 잃고 방황할 때 절망 중에 빠진 이몸 하나님 보아서 생명샘이 솟아나와 새 힘이 넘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은혜의 말씀이라. 누구든지 믿고서 참으로 회개하며 하나님이 사해 주사 구원함 베푸시고 가히 없는 그 은혜로 늘 품어주십니다.
하나님 말씀은 진리의 말씀이라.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의 말씀이라. 믿음으로 지키어 자유를 얻게 되며 어려운 일 힘든 일도 담대히 할 수 있어. 온전하신 말씀으로 승리케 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랑의 말씀이라. 험한 세상 살 동안 언제나 돌보시고 변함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지키시어 하늘나라 이르도록 인도해 주십니다. 아멘. 우리 함께 오늘도 주신 하루 감사하면서 또 이번 주 브이아이피 위한 기도 제목 이어가겠습니다. 어, 오늘은 캘커타 디딤돌 우리 품고 계신 브이아이피들 기도해 주시고요. 한 분 한 분 이름 불러가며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도 제목들 함께 보시면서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우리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어, 하나님, 우리가 섬기는 마음들 이러하지 않게 하시고 사랑하며 주시는 지혜를 따라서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로 쓰임받게 해달라고 기도하시면 좋겠고, 오늘 또 품고 기도하는 사랑하는 브이아이피들 한 분 한 분, 특별히 우리 어, 가족분들 마음에 하나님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기도하시면 좋겠고, 그들 안에 말씀의 권위 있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또 주신 말씀부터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 오늘 하나님께서 회당에서 전파하실 그 말씀에 본래 의미가 들은 그 현장에 권위가 회복되어지고 또 자유케 되어진 역사 있음을 봅니다. 하나님, 주안의 공동체 안에 말씀이 말씀되게 해주십시오. 말씀의 본래 의미가 드러나게 하시고 그로 인해 하나님의 은혜와 영광이 선포되게 하시고 그로 인해 우리 안에 참된 자유함이 경험되어지는 신령한 역사들이 또한 그런 기적들이 우리 가운데 경험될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듣는 중에 몸과 마음이 회복되어지는 변화들이 맛보아지는 공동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또 또 한 주간도 전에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이 삶의 현장에서 말씀대로 승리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어, 특별히 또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모이는 곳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오늘 회당에 이러한 일들이 있었던 것처럼 우리가 수요 기도회, 또 목장, 또 주일 예배, 또 주님의 이름으로 모이는 우리의 모임의 현장에 이런 은혜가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좋겠고요. 주안의 교회가 부르신 그대로 복음의 진전을 이루어가는 교회로 계속 쓰임받을 수 있도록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어, 또 특별히 새로 나온 영혼들의 마음들을 붙들어 주시라고 기도해 주시고, 어, 또 함께 마지막 기도하실 때에 또 울산 땅 위에 주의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세우신 교회들을 붙들어 달라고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와 같은 제목들로 각자 또 기도하시다가 또 개인 제목을 기도하시다가 오늘 하루도 주 안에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허락하신 한 날 또 귀한 브이아이피들 한 사람 한 사람 위해서 기도하게 하신 것들을 감사합니다. 우리 자신이 먼저 하나님 포기하지 않는 마음 가지고 사랑의 마음 가지고 섬겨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 어, 우리 경우 형 지민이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가정을 붙들어 주십시오. 우리 김인호 형제 가정도 기억하여 주시고 유은고 곽근성, 어, 우리 목자님의 이웃 위에도 마음을 열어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수인이 기억하여 주시고 윤수, 혜진, 지훈, 경양, 어, 또 박금주, 권미영 우리 한 분 한 분 이름 불러 하나님 아버지 맡게 이름 은혜에 맡깁니다. 하나님 그들의 마음과 생각 속에 하나님 주님을 알아갈 수 있는 환경들을 만들어 주시고 또 주변 사람들로부터 교회에 대한 좋은 마음들을 듣게 도와주셔서 하나님 그들의 마음 열리게 하시고 혹 뿌리 깊이 맡겨져 있는 나쁜 생각들 또 부정적인 것들이 있다면 하나님 바뀔 수 있는 환경들을 허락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그 안에 가난한 마음 주시고 주님을 찾는 마음 주시고 주의 은혜를 구하는 마음 주시고 함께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특별히 사랑하는 주 안의 가족들의 가족들 위해 은혜를 베푸시고 그들 마음속에 하나님의 사랑이 경험되게 도와주십시오. 정말로 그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십시오. 돌아오게 하시고 세워지게 도와주시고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을 함께 찾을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주 안의 가족들이 오늘도 한 주간 또 어디에 있든지 승리하게 도와주시고 말씀의 권위 있음 아래 변화를 경험하는 은혜를 맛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 안의 공동체에 말씀이 말씀으로 부여지게 도와주시고 그래서 정말 우리를 자유케 하시는 신령한 역사들을 우리가 함께 경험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